Pancreatic pseudocyst 치료를 이렇게 하라는 거야? 저렇게 하라는 거야? 너무 헷갈리게 되어 있었어요. 근데 그 이유를 알았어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Pancreatic pseudocyst의 원인은 대부분 췌장염이에요. 근데 외상에 의해서도 일어날 수 있어요. 기출문제 중에 외상 후 생긴 pseudocyst도 나왔던 것 같아요. 진단은 당연히 ultrasonography로 먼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주기적인 초음파 시행이 필요해요. 이게 그 후복막강이 있죠, 췌장이. 그래서 어, ultrasonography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췌장도 ultrasonography로 다 볼 수 있어요. 주기적인 초음파 시행이 필요해요. 왜? Pancreatic pseudocyst 치료 기준 자체가 얘가 커졌냐 안 커졌냐 기 때문에. 그러니까 작아지냐 안 작아지냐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ultrasonography를 해요. 씨티로 주기적으로 해도 돼요. 근데 ultrasonography가 방사선 노출도 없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좋으니까 ultrasonography로 하는 거예요. 씨티는 감염 동반됐을 때 유용하다. 여기 보면은 pseudocyst 보이죠? 췌장의 pseudocyst. 그리고 여기도 pseudocyst 보이죠? 그리고 이건 수술 후에 없어진 거예요, pseudocyst가. 자, 치료가 왜 헷갈리나 봤더니, 자, pancreatic pseudocyst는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에서는 자연, 자연 치료된대요. 이건 무슨 말이에요? 그냥 보존적 치료하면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자연 소실되지 않는 가성낭은 심각한 합병증을 야기를 한대요. 파열 출혈이 있으면 사망까지 일어난대요. 이거는 뭐예요? Aggressive하게 수술하라는 얘기예요. 치료의 판단을 결정하는 극단적인 두 개가 다 있어요. 이것만 있으면 웬만하면 수술하면 돼요. 이것만 있으면 웬만하면 보존적 치료를 하면 돼요. 이 두 가지 이유가 있으니까 아이씨, 이거 어느 기준에서는 보존적 치료를 하고 어느 기준에서는 수술을 해야 되느냐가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요를 해요. 왜 언, 언제 수술을 해야 되느냐. 자, 일단 보존적 치료를 하는 경우는 합병증이 없고 당연한 얘기죠. 초음파 추적 관찰. 아까 초음파로 계속 추적 관찰한다고 했어요. 크기가 감소할 때는 보존적 치료를 하면 돼요. 경피적 배액술, 수술 말고 경피적 배액술을 써도 된다고 해리슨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영상의학적으로 안전한 창이 확보되지 않는 경우에는 시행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대요. 그러니까 수술보다 덜 invasive하기 때문에 경피적 배액술이 더 선호되기는 하지만 못하는 경우가 많대요. 확실하게 영상의학적으로 다 잘 보여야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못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야마인 요건 잘 안 나오고요. 요거냐 요거냐 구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은 외배액술, 내배액술, 절제술을 하는데 대부분 내배액술을 해요. 대부분 내배액술이에요. 자, 언제 하느냐? 자, 요게 문제예요. 낭종의 크기가 오에서 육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육 주 이상 낭종의 크기가 감소되지 않는 경우. 하나 여쭤볼게요. 요번 그 퍼시픽 책에 이게 그 criteria, criteria 들어가 있어요? 아니면 빠져 있어요?
밑에 참고로 이렇게 적혀는 있어요.
예? 적혀는 있어요?
네. 근데 넘버링은 안 돼 있고요.
넘버링 안 돼. 그럼 저 때랑 똑같네요. 저 때도 그랬어요. 그래서 헷갈렸어요. 그래서 최신 책이죠. 이천십일 년 대한외과학회에서 정한 그 나온 그 외과학 책이에요. 이천십일 년도에 나온 거예요. 그 책에 나온 진단 기준 제가 옮긴 거예요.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왜 나왔냐면 해리슨에 언급되어 있어요. 해리슨에도 낭종의 크기 오, 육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육 주 이상 낭종의 크기가 감소되지 않는 경우가 criteria로 포함되어 있는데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한 연구에서 크기가 오, 육 센티미터 이상이었고 낭종의 크기도 육 주 이상 감소되지 않았는데 결국 보존적 치료로 치료된 연구 결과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절대적 indication은 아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헷갈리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헷갈렸어요. 근데 이천십일 년 외과책이 있으니까 우리는 뭐 외과학도 대한외과학회에서 쓴 거니까 이렇게 아시면 뭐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외워둡시다. 뭐 요 두 개는 아직 절대적 indication은 아닌데 그래도 수술을 하자. 그래서 낭종의 크기가 오, 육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육 주 이상 낭종의 크기가 감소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당연히 합병증 동반된 경우는 당연히 수술해야겠죠. 감염, 출혈, 파열, 낭종, 그리고 장폐쇄, 뭐 낭종이랑 장폐쇄, 담도 폐쇄, 괴사, 심한 괴사가 동반된 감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요. 그 수술 자체도 necroto, necrotectomy죠. 악성 종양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경우, 당연한 얘기예요. 증상이 있으면서 주췌관의 확장을 동반하는 경우, 그리고 재발성인 경우, 이 경우가 수술적 치료고요. 나머지는 보존적 치료를 한다. 왜 헷갈리느냐? 그냥 냅두면 낫는데 잘못되면 위험하니까. 그래서 이 기준이 진짜 애매한 거예요. 보존적 치료를 해야 될지 수술적 치료를 해야 될지. 그래서 이것도 논란인 거예요. 그러니까 수술적 치료를 하자는 사람은 이거죠. 이거 놔두면 위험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수술적, 조기에 수술적 치료를 하자. 냅두자는 얘기는 아니다. 냅두면 낫는다. 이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Pancreatic pseudocyst 치료. 자, 수술적 치료는 그냥 다 기술해놨는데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기출문제도 이것만 나왔어요. 내배액술을 써요. 낭, 공장, 문합술. 낭이랑 공장. 췌장에서 제일 가까운 장이 뭐죠? 십이지장인데 십이지장이 안 하고 공장에다가 연결을 해요. 뒤에 보면 다 공장에다 연결해요. 다.
그 만성 췌장염 치료, 췌장, 공장, 측측 문합술이에요. 다 공장에다 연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외배액술은 감염되어 있을 때는 내배액술 못 쓰죠. 감염되어 있는데 그거를 복막에다가, 아, 복막이나 공장에다 빼면, 공장에다 빼는 거죠. 공장에다 빼면 감염 오리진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외배액술을 쓰는데 외배액술이 출혈, 농양, 뭐 누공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안 좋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을 때는 외배액술 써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내배액술, 낭공장 문합술만 알고 계시면 돼요. 요즘은 복강경을 이용한 낭공장 문합술이나 낭위 문합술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대요. 자, 제일 위험한 합병증이에요. 췌장 감염. 췌장 감염에, 감염이 급성 췌장염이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합병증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합병증이고 가장 흔한 사망 원인이고, 간질 부종성 췌장염보다 괴사성 췌장염일 때 흔하게 볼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괴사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확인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괴사성, 심한 괴사성 췌장염이 수술에서 적응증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만약에 씨티를 찍었는데 감염을 시사하는 후복막에는 공기가 들어갈 수가 없죠. 후복막에는 췌장에 있는 후복막에 공기가 없어야 되는데 거기서 박테리아가 살면서 거기서 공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감염을 시사하는 소견이죠. 그게 보이면 초음파 또는 씨티 유도하에 세침 흡입 검사를 해야 돼요. 세침 흡입술만이 췌장 괴사에서의 감염 여부를 구별할 수 있는 유일한 검사예요. 해리슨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발열도 있어요. leukocytosis도 있어요. 씨티에서 이상소견도 가졌어요. 그래서 췌장 감염이 확실히 의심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 연구예요. 한 연구에서 실제로 세침 흡입 검사를 해봤더니 그 중에 육십 퍼센트만 실제 감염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씨티, leukocytosis, fever, 급성 췌장염에 감염이 일어났을 중요한 사인이긴 하지만 확실히 검사를 하려면 세침 흡입 검사를 해야 돼요. 조직 검사를 해야 되는 거죠. 이게 괴사성 췌장염이에요. 조영 증강에서 조영이 증강되지 않는 소견. 그래서 췌장 감염은 두 가지가 있어요. 감염성 췌장 괴사가 있고요. 췌장 농양이 있어요. 그 두 가지를 구별을 해야 되는 게, 감염성 췌장 괴사는 아주 위험해요. 아주. 바로 완전 몇 가지 debridement로 다 뜯어내야 돼요. 근데 췌장 농양은 별로 안 위험해요. 상대적으로 안 위험해요. 그냥 수술을 하면 나중에 뭐 그 패혈증의 발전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감염성 췌장괴사는 발병 일, 이 주에 발병하는 급성 염증이고요. 최근 그러니까 발병하고 바로 생기는 거고요. 패혈증을 동반하는 급성 췌장염의 중한 형태로 이해되고 있고요. 고형 부분은 당연히 뭐 빼낼 수가 없겠죠. 그러므로 외과적으로 잘라내야 돼요. 췌장염은 또 어차피 수술법은 똑같기는 해요. 사에서 육 주 오랜 기간 동안 형성된 액체성 농이 모여진 거고요. 급성기가 지나고 국소적으로 생기는 형태고 덜 치명적이고 조기에 발견해서 배농하면 패혈증으로 발전을 막을 수 있고요. 얘네는 농양이잖아요. 얘네는 고형 성분이고 얘네는 농양이잖아요. 농양은 그냥 경피적으로 뺄 수 있죠. 액체 성분이니까. 근데 이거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환자만 호전이 되고요. 나머지는 개복해서 똑같이 debridement를 해야 돼요. 괴사 조직을 제거를 해야 돼요. 자, 만성 췌장염 원인, 알코올, 그리고 특발성. 담석은 아닌 거 아셔야 돼요. 페리신에 언급되어 있어요. 담석은 만성 췌장염의 유발인자가 아니라고 언급되어 있어요. 만성 췌장염 주소 똑같아요. 복통, 음주, 식사 심해지고 등 쪽으로 방사되, 방사되고 앞으로 고르면 다소 완화. 췌장암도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얘네들은 추가적으로 설사, 지방변이 있어요. 왜? 만성 췌장염은 소화효소가 안 나오잖아요. 소화효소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방변이 당연히 생기겠죠. 그리고 그 단백질 분해 효소도 안 나오니까 그 뭐시기야, 그 비타민 비십이 아까 말씀드렸어요. 비타민 비십이 섭취도 아니, 그, 도 부족하게 되는 거고요. 만성 췌장염부터는 조금 쉬었다 할게요. 저도 물 좀 마셔야 될 것 같고요. 조금만 쉬었다 할게요.